You can try. That's pure gold.
Pure gold.
Yeah. <laughs> Come on, Nate. Come on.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먼저 광동 지역의 손꼽히는 전통 레스토랑에 가볼게요.
Shuixingzhoujia. This place is where we're gonna have lunch. Dim sum.
오, 입구부터 뭔가 클래식하면서도 기품이 있는 것 같아요. 와, 메뉴도 정말 다양합니다. 딤섬류부터 시작해서 죽, 해산물, 오리고기, 탕까지 광동 요리의 정수를 보여주는 느낌이에요. 광동식 볶음면과 전병, 그리고 닭발, 갈비찜, 우백엽, 샤오마이, 새우와 고기 딤섬을 시켜보았어요. 전통 샹들리에까지 너무 좋습니다. 우백엽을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아서 시도해보았습니다.
Guangzhou is very local, down to the earth.
생강과 간장향이 진하게 배어있고 쫀득쫀득한 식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I like, I like this one. Tastes exotic.
잡내는 전혀 없어서 처음 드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eef stomach.
너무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어요. 여유롭게 다음 투어 장소로 이동합니다. 이번에 갈 곳은 광저우 타워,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높은 타워라고 해요. 가는 길에 이렇게 큰 컨벤션 센터들이 정말 많네요.
Right here.
단순히 관광 도시를 넘어서 비즈니스 중심지라는 게 실감이 납니다.
Mm. No, I cannot see the top.
It's, it's so tall. <laughs>
So when you go up to the top, you can't see anything?
No, <laughs> nothing.
Maybe? So,
It's it's like twenty bucks to go up. I don't think it's worth it.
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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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today.
Not, not, not today.
Maybe. Today is super rainy and cloudy. I can only see fifty percent of Guangzhou Tower. It's gonna be useless uh, because I'll be only seeing clouds.
Do nothing.
So we will go to the next destination to explore another part of Guangzhou.
Some indoor attractions.
Yeah.
완벽한 view는 아니었지만 이렇게 안개 낀 view도 굉장히 신비롭네요. 다음엔 맑은 날 다시 한번 와야겠어요.
Transportation.
이제 광저우의 올드타운 시내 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So this is old Guangzhou. This,
한 도시 안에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것 같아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골목마다 오래된 건물들, 현지 로컬 식당들, 사람들이 살아가는 리듬이 느껴집니다. 여기는 전통 중의학 병원이라네요.
yeah, this is a school.
So finally, we have arrived in the center of Guangzhou, and I don't know uh, which part of center <laughs> <laughs> But it looks
The, the old Guangzhou Center.
시내에서 한 시간 정도 걸어다니며 구경하였는데 좁은 골목, 붉은 간판, 현지인들이 오가는 거리 풍경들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길거리에 통째로 훈제한 오리가 진열되었네요.
Cherry, mandarin.
Five. You can pick five for only twenty yuan.
Oh.
드디어 웅장한 건물의 실루엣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나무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볼게요. 도착한 곳은 바로 대불사. 역시 중국의 절들은 전부 거대합니다.
I am in front of the big Buddha temple. Uh, the scale is pretty big, so cannot capture the entire structure of the building, but if I have to show it like this.
내부로 이동하였는데 안으로 들어오니까 공기가 확 달라져요. 마치 시간도 함께 멈춘 듯한 느낌입니다.
저는 여기 이제 광저우에 위치한 대불사라는 곳에 왔고요. 뭐 현대적으로 재건된 구조이긴 한데 전통 양식이라든지 어, 목조 건축과
장대한 불상이 잘 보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대웅보전에는 석가모니불, 약사여래, 아미타불 같은 것들이 이제 봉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굉장히 많긴 한데 이제 고요한 분위기와 어, 향 냄새를 아주 차분하게 해줘서 아주 멋진 공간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부처님께 삼배를 하고 영화 같은 장면을 다시 감상하기 위해 내부를 둘러보았습니다. 고목 사이사이에 걸린 붉은 등롱들, 그리고 그 사이로 보이는 고전적인 건축물들, 전통과 생명력이 함께 숨쉬는 듯한 느낌이네요. 황금 불상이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대불사의 야외 향로 앞, 누구나 향을 들고 조용히 마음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건강과 안녕을 위해 기도를 합니다. 연기가 위로 퍼질 때마다 마음속에 담아둔 기도도 함께 올라가는 기분이 들어요. 스님들의 목소리가 경전을 따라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전통과 현재가 조용히 교차하는 이 장면이 마음 깊은 곳까지 잔잔한 파동을 줍니다. 전사차를 둘러보고 나와 잠시 들른 기념품점이에요. 여기는 향로와 법기류가 가득한 공간인데 종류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멋져서 사고 싶었지만 무거워서 포기했습니다.
Ooh, what is this sculpture?
You see how they make the money?
Money.
Ah.
Silver, actually.
다음으로 들어가 볼 곳은 바로 영남금융박물관입니다.
Now I am walking in the financial museum. The surroundings looks like old town Guangzhou, China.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two hundred thousand U S dollars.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단순한 박물관이 아니라 중국 남부, 특히 광동 지역의 금융 발전사를 다루는 아주 흥미로운 공간이라고 해요. 광저우가 지금은 세계 무역 도시이지만 사실 그 뿌리에는 옛 상담 문화와 고유한 재무 시스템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박물관에서는 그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하네요. 금융과 역사 그리고 지역 문화가 어떻게 어우러졌는지 지금부터 함께 천천히 둘러보시죠.
The city is here, Guangzhou, Macau, Hong Kong, and here is Shenzhen. Guan, it means official. Uh, government built this. This is silver.
이건 해저에 묻어있던 은이 흡착되어 있는 거라고 합니다. 옛날에 실제 화폐가 얼마나 무거운지 체험하는 공간이 있어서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Try it. That's pure gold.
Pure gold.
Yeah. <laughs> Come on, Nate.
One million yuan.
That's so easy. <laughs>
이 전시대에는 천구백 년 초반에 사용되었던 주식 증서와 채권 문서들이라네요.
This is stock for it. And the one in the middle, it says uh, five hundred thousand.
이 빨간 조끼는 중국 증권거래소에서 사용되었던 실제 트레이더 조끼이고 주식시장 상승세를 상징하는 황소 동상도 있어요. 이 공간에는 광저우 사람들이 일상 속 금융 풍경이 벽화에 생생하게 담겨 있네요. 입이 조금 심심해서 밀크티를 마시러 가요. 이름은 유엔유행. 커피랑 홍차 밀크티를 섞은 홍콩식 음료라고 합니다. 커피 쌉쌀함에 홍차의 부드러움이 진짜 묘하게 잘 어울려요. 약간 피곤할 때 당기고 각성되는 맛.
Taste the ingredient. It's not highly processed.
음.
And the milk tea, you can taste the ingredient. Like it's tea and milk together. So you can easily tell.
So more distinctive flavor.
Yeah, more distinct. Yeah, yeah, yeah. But if it's uh, like uh, northern cooking, people try to process the food a little bit more.
Uh-huh. Mm. Yeah.
These uh, shops are small.
Okay.
They're not like big.
Okay.
But in Shenzhen, these are like big shops, right?
Yeah.
Yeah, so you have to make do with the space. Uh, yeah, they don't get many space.
아, 아.
여기는 서지의 거리. 입구를 지나면 아기자기한 골목 카페 거리 같은 곳이 나옵니다. 걸어만 봐도 작은 발견이 계속 이어지는 곳이네요. 이렇게 조용한 골목은 한 번쯤은 꼭 걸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열심히 걷다 보니 또 거대한 사찰 입구가 나왔네요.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광저우에 있는 육용사라고 하는 곳입니다. 천사백 년 전에 지어진 불교 사찰이고, 육용이라는 이름은 이곳에서 있던 여섯 가지 그루 큰 나무에서 따온 거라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구 층짜리 탑인데요. 네, 높이가 한 오십칠 미터나 되고 멀리서도 잘 보여서 광저우 시내에서 상징처럼 여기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다양한 불상도 있다고 하고 뭐 귀여운 동자상이랑 화려한 천수 관음상도 함께 볼 수 있어서 잠깐 한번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법륜이라는 불교 수행 도구인데요. 이렇게 한번 돌리는 것만으로도 경전을 한번 독송한 것과 같은 의미가 있다고 해요. 와, 중국에는 불전함에도 큐알코드가 있네요. 이게 바로 천오백 년 된 보리수나무. 이게 지금 여섯 그루가 있대요. 이렇게. 이렇게. 광저우 시내에 있는 음식점에 가려고 주차장을 찾았는데 한 시간 동안 돌아봐도 없어서 그냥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외곽으로 빠져나와 유명한 길거리 음식점에 갔어요. 찐으로 로컬 느낌이 나네요. Waiting이 삼십 분 정도라 잠시 동네 골목길을 걸으러 나왔어요. 한국의 구십 년대 스타일 이발소 같은 곳도 있고 이 골목길에서는 관광지에서 절대 느낄 수 없는 장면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마치 광저우 사람들이 진짜 하루 속에 슬쩍 들어와 버리는 기분이에요. 화려하진 않아도 아주 묵묵하게 흘러가는 일상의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곳만의 생활 리듬이 분명히 느껴지고 이런 길 모퉁이 하나에서 이 동네의 모습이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What else you want? What else you like?
우리 차례가 돌아와 복귀하고 주문을 하려고 합니다.
Cauliflower?
Then
What is this?
Uh, hand.
pork
<laughs> The hand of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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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laughs>
Love.
Chinese love hot water.
대파채, 자색 양파채, 생강채와 간장소스와 함께 다져서 민물고기 회랑 섞어서 먹는 거라네요. 대망의 닭머리 요리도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화교식 꽃 양배추 볶음도 나왔어요. 한번 백절게를 먹어볼게요. 삶은 닭을 식힌 뒤 소스에 곁들이는 대표적인 향토 음식이라는데 부드럽고 담백하고 은근히 중독성 있는 맛이에요.
four, five, three A M in the morning and heading over to Shenzhen Airport. Uh, today I'm flying over to Shanghai to see Gamp.
And that was the end of Guangzhou trip.
It's a building.
That's amazing.
Yeah, yeah, it, it is.
It looks like a token.
I think that's what they call the <laughs> yeah, it's funny looking building.